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안녕하세요. 저는 MBC 아나운서 이휘준입니다. 지금 이진우 기자가 월요일 아침에 길이 좀 막히니까 오늘은 좀 어려움이 있나 봐요. 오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잠시 동안 좀 진행을 하고 있다가 이진우 기자가 오면 바로 바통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이 좀 막히죠, 그죠? 자, 지난 주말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해서 뉴욕으로 압송했습니다. 지정학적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금융시장엔 어떤 파장이 있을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엔 다양한 금융제도가 바뀝니다. 대출에 대한 금리 인하도 자동으로 신청되고 복잡했던 서민금융 상품도 통합된다고 하는데요. 알아두면 유용한 내용들 잠시 후에 챙겨두도록 하겠습니다. 1월 5일 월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한국경제신문 조미현 기자, 손희애 경제뉴스 큐레이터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깜짝 놀라셨죠?
네.
네, <laughs> 두 분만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먼저 조미현 기자, 주말 사이에 좀 깜짝 놀랄 소식이 있었습니다.
네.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해서 미국으로 압송을 했는데요. 상황부터 좀 정리해 볼까요?
네. 현지 시간으로 1월 3일 새벽에 미군이 베네수엘라로 침투해서 자고 있던 마두로 대통령과 부인을 체포했습니다.
네.
작전명이 확고한 결의였는데요. 미군이 F-22 랩터와 F-35 스텔스기 같은 최첨단 전투기 150여 대를 띄워서 베네수엘라 방공망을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다. 그 틈을 타서 미 육군 특수부대인 델타포스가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의 대통령 관저를 급습했고요.
네.
마두로 대통령 부부를 체포해서 헬기에 태우고 바다에 있던 미군 함정으로 옮겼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명령을 내린 지 3시간 만에 무슨 외과 수술하듯이 그런 작전이 이뤄졌고요. 마두로 대통령 부부는 바로 뉴욕으로 압송이 됐고 미국 법무부 산하 마약 단속국과 검찰에 인계돼서 현재는 브루클린 구치소에 수감돼 있습니다. 이르면 이번 주부터 법정에 설 것으로 예상되고요.
사실 미국과 베네수엘라의 사이가 안 좋은 거는 예전부터 그랬었잖아요. 왜 지금 또 이렇게까지 한 걸까요?
네, 미국이 명분으로 내세운 마두로 대통령의 혐의는 마약 테러리즘과 코카인 밀수 공모입니다.
네.
1989년에 미국이 이제 파나마를 침공해서 파나마 독재자였던 마누엘 노리에가 장군을 체포하고 미국으로 압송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도 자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마약 테러리즘에 대해서 국경과 주권을 초월해 사법권을 행사하겠다는 게 미국의 논리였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런데 이번 사태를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려면 미국이 매년 발간하는 국가안보 전략 보고서를 봐야 하는데요. 지난달에 이게 최신 버전이 새로 나왔거든요. 그 보고서를 보면 미국이 원하는 것들이 이렇게 나열이 돼 있는데 가장 처음 언급되는 게 서반구의 안정입니다.
어.
이 서반구는 아메리카 대륙 전체가 포함이 되고 유럽, 아프리카 일부가 포함이 되는데요.
네.
보고서에는 이 서반구가 적대적인 외국의 침입이나 주요 자산 소유로부터 자유로운 상태이길 원한다 이렇게 명시돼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국의 앞마당인 중남미에서 중국이나 러시아가 군사력을 키우거나 중요한 자원을 차지하는 꼴은 절대 못 보겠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마두로 정권은 그동안 중국의 돈을 받고 석유 이권을 넘겨주고 러시아 무기를 들여왔거든요.
네.
이번 체포 작전이 있기 불과 몇 시간 전에도 중국 특사단이 마두로 대통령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어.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은 중국의 정보라인 작동을 한 건가 싶을 정도로 좀 중국이 체면을 구긴 것 같은데 어쨌든 미국의 새로운 안보 전략이 빈말이 아니라는 걸 이제 전 세계에 보여준 첫 사례가 됐습니다.
그럼 베네수엘라인 중국과 러시아의 돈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중국은 지난 20년 동안 베네수엘라에 차관 형태로 빌려준 돈이 약 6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80조 원이 넘습니다.
음.
그러니까 베네수엘라 전체 대외 부채의 40에서 50% 정도를 차지하는 수준이고요. 중국은 이 돈을 베네수엘라에 현금으로 돌려받는 게 아니라 석유로 받는 계약을 맺고 있어요. 그래서 베네수엘라 원유 80%가 지금 중국으로 향하고 있고요. 러시아 역시 정부 차관과 국영 석유기업 로스네프트가 미리 준 선급금 등을 합치면 약 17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4조 원이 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네.
그러니까 러시아는 돈도 돈이지만 베네수엘라의 전투기와 방공미사일을 팔면서 남미의 군사적 거점을 마련해뒀었는데 이게 이번에 이제 통째로 날아가게 생긴 거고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당분간 베네수엘라를 직접 통치하겠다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마두로 정권이 약속한 대로 미국이 이제 중국과 러시아의 돈을 갚아줄 가능성 거의 없어 보이고 오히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통치 자금으로 이제 베네수엘라 석유를 가져오겠다고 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중국과 러시아는 당연히 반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외교부는 마두로 대통령 체포 후에 주권 침해다라고 강하게 비판했고 러시아도 강력히 규탄을 했고요. 하지만 이제 중국과 러시아 입장에서는 좀 현실적으로 취할 수 있는 반격 카드가 좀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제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또 중요할 텐데 기름값, 그러니까 국제 유가가 좀 걱정이 됩니다. 어떻게 될까요?
네. 단기적으로는 조금 오를 수는 있지만 길게 보면은 큰 변동 없이 안정될 것이라는 게 대체적인 전망입니다.
음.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석유 회사들이 이제 베네수엘라에 들어가서 원유 생산량을 늘릴 거다 이렇게 큰 소리를 쳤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공급이 늘겠구나 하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데 현지 상황을 보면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베네수엘라 국영 석유 시설들이 그동안 관리가 너무 안 돼서 파이프가 녹슬고 정유 공장도 다 멈춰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엔 하루 300만 배럴씩 퍼올렸는데 지금은 100만 배럴도 안 되는 수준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예전 수준으로 돌리려면 최소 10년은 걸리고 돈도 1,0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30조 원 넘게 필요하다는 전망이고요. 엑손모빌이나 셰브론 같은 그 미국 에너지 기업들도 상황을 좀 보고 들어가겠다 이런 입장이어서 당장 시장에 기름이 확 풀리는 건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이미 국제 유가가 배럴당 그 50달러 후반대에서 거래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공급 과잉 때문에 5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할 정도로 국제 유가가 지금 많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기름을 제일 많이 쓰는 나라가 중국인데 중국 경기가 아직 다 회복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수요 자체가 줄고 있고요. 마두로 대통령 체포라는 지정학적 충격 때문에 당장은 국제 유가가 상승 압력은 받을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유가가 좀 안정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금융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다행히도 이번 사태가 금융시장이 닫혀 있을 때 발생을 했는데요.
네.
그나마 이제 24시간 휴일 없이 거래되는 그 비트코인을 보면 마두로 대통령 체포 시점에 0.5% 정도 하락하면서 9만 달러 밑으로 내려왔다가 상황이 좀 정리가 되니까 금세 9만 달러를 회복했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위험자산 성격이 강해서 그 지정학적 리스크가 터지면 일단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가격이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금방 회복됐다는 건 시장에서 이번 사태가 걷잡을 수 없는 혼란으로 번지기보다는 빠르게 수습될 것이란 그런 판단을 한 게 아닌가 싶고요. 주식시장 역시 개별 업종별로는 희비가 갈리겠지만 전면적인 충격을 받지는 않을 거란 예상이고, 지금 방송 들어오기 전에 국내 이제 프리마켓을 보니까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국내 종목은 다 오름세로 거래를 시작했더라고요. 네,
네, 특별한 금융시장의 쇼크까지는 아니었다.
그렇습니다.
예. 자, 내용 잘 들었고요. 손희애 큐레이터가 준비해 오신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2026년 올해 한 해에 우리 금융생활이 여러 가지 제도가 바뀌면 뭐 이런저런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연초가 되면 항상 이렇게 이제 정리해 주면서 유용한 것들 또 어떤 거 체크해 봐야 되는지 항상 점검해야 될 시간인데 오늘 요거 좀 모아서 들어보면 좋겠네요.
네. 네.
일단은 금리 인하 요구권 요게 있기는 한데 실제로 권리가 행사는 잘 안 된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요게 좀 많이 바뀌나 봐요.
네, 맞습니다. 올해 1분기 중으로 금리 인하 요구권 자동 행사 서비스가 도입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승진을 했다거나 신용점수가 올라서 금리를 깎아주세요라고 우리가 당당히 요구할 자격이 생겨도 바빠서 깜빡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 이걸 신청해도 되겠어? 이러면서 이제 거절당할 거라고 생각하고 지레 포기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예.
그리고 또 신청하려고 해도 막상 은행 앱 켜가지고 들어가거나 혹은 은행 점포, 지점 방문을 해도 또 여러 가지 서류도 내야 되다 보니까 꽤 복잡하기도 했고요.
예. 서류 내는 건 문제가 아닌데 이게 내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잘 모르고 결국은 신용점수가 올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오르면 좀 알아서 좀 해주면 되지. 신용점수는 매번 은행이 체크하면서 왜 나보고 신청하라고 그래서 사람 민망하게 하지? 이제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맞아요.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예.
그런데 이제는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나를 대신해서 비서처럼 알아서 자동으로 금리 인하를 신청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 마이데이터 사업자로 지정된 핀테크 앱에서 한 번만 딱 동의 처리를 하면은 계속해서 자동 처리가 되는 거고요.
예.
그러면은 방금 말씀해주신 거랑 굉장히 유사한 그림인데 은행이 해주는 건 아니지만 요 이제 핀테크 애플리케이션의 시스템이 네 신용 정보랑 이 소득 변화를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요.
아, 월급이 오르셨구나라는 걸 이 친구가 안다는 거죠?
네. 맞아요. 이제 반영이 되는 거죠. 예, 그럼 금리를 깎을 수 있는 타이밍이 되면은 바로 이제 은행에 신청 처리를 해준다는 겁니다.
자동으로 기계가 기계한테 신청한다.
맞습니다.
야, 이러면 쉽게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떨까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상당히 개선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만 해도 얼마 전에 금리 인하 요건 신청했는데 거절이 됐거든요.
예.
근데 내가 왜 거절이 됐는지 사유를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거절됐다라는 결과만 받고 내가 왜 거절이 됐는지 사유 알기 어려웠는데 이제는 요 데이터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신용 개선을 뒷받침하는 이 객관적인 데이터를 근거로 신청을 하는 거라서 이 은행 입장에서도 이제는 좀 거절하는 것도 좀 쉽지 않아 보여요.
예.
왜냐하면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실제 신용점수의 상승치, 그리고 소득 증가에 대한 증빙, 카드 사용 패턴 개선된 내역, 그리고 연체 이력 제거 등 다양하고 정말 객관적인 신용점수를 좀 제시하기 때문이죠.
예.
이게 더불어서 대출 금리 인하가 불수용, 그러니까 거절이 되면은 은행의 거절 사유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대출 받은 사람 차주에게 안내함으로써 그러니까 이런 사유 때문에 거절이 되셨고요.
예.
다음에 요런 거 개선하시면 승인이 될 거예요 라고 좀 더 상세하게 알려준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일방적으로 그냥 거절 뭐 이런 경우는 없을 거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유가 있으니까 알아서 신청했을 거니까 또 객관적으로 좀 더 볼 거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특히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는 일일이 신경 쓰지 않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만 동의하시면 알아서 신청을 해주는 거니까요. 신청 건수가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은행도 신청 증가에 따라서 심사 과정도 개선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수용률도 높아져서 결국은 대부분 많은 분들의 이자 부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요게 오늘부터 시행되면 참 좋은데 올해 1분기 안으로 따로 발표할 테니까 좀 기다리셔라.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서민금융상품들 요게 이제 어려운 분들은 그냥 시장 경제 논리로만 하면 비싼 이자 물고 어디 그런 데 가셔야 되는데 그래도 처음에는 좀 정부가 지원도 해서 좀 싼 이자로 빌려드리는 게 어떠냐.
네.
비싼 이자 내는 이자 대출 있으면 요거 좀 갈아타시기도 하고 요걸 하는 게 일반적으로 서민금융상품인데 정부 바뀔 때마다 이름이 계속 바뀌어서 그래서 도대체 뭔지 잘 모르겠다.
그쵸. 네.
근데 요게 좀 정비가 되는 모양이에요.
맞습니다. 예, 그동안은 우리가 햇살론이라고 해도 이 햇살론을 붙인 이름도 너무 많았어요. 뭐 근로자 햇살론, 햇살론 뱅크, 햇살론 15, 최저신용자 특례보증 햇살론 뭐 이런 식으로 뭐 종류가 네다섯 가지 혹은 그 이상이 됐거든요.
예.
그래서 정작 돈이 급한 서민들은 아니 이거 내가 대체 어디에 해당을 하는 거야? 내가 뭘 신청해야 유리한 거야? 이걸 알기가 어려웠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난 1월 2일부터는 이 복잡한 상품들이 햇살론 일반 보증 그리고 햇살론 특례 보증 이렇게 두 가지로 통합이 됐습니다.
이미 오늘부터.
네, 2일부터 됐습니다. 네.
네.
네, 먼저 햇살론 일반 보증 같은 경우에는 저소득층을 위한 기본 상품이에요. 대상자는 연소득 3,500만 원 이하라면 신용도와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고요. 혹은 연소득 4,500만 원 이하이면서 신용점수가 하위 20% 이하인 분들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한도는 최대 1,500만 원이고 금리 연 12.5% 이내로 책정되고요. 또 햇살론 특례 보증 같은 경우에는 신용 상태가 조금 더 안 좋은 분들, 낮은 분들을 위한 상품인데요. 대상자는 연소득 3,500만 원 이하면서 신용점수가 하위 20% 이하인 분들 대상이고요.
아까랑 똑같네요.
네, 근데 조금 더 낮은 분들도 이제 포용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아, 일단은 저소득이어야 하는데 저소득 중에 신용점수가 너무 낮으시네.
네, 네.
이분은 특례보증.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요건 <laughs> 맞습니다.
뭐 아주 낮지는 않으시네 하면 일반 보증. 예, 예.
그리고 한도는 최대 1,000만 원이고요. 기본금리는 연 12.5%인데 요게 원래 기존의 햇살론 15의 금리를 동일하게 적용받았는데 요 금리가 15.9%였거든요.
예.
그런데 올해부터 3.4%포인트 대폭 인하된 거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은 이제 이러면 여기저기 가도 빌려주는 데 없으니까 대체로는 무슨 이른바 뭐 사채 불법까지는 아니겠습니다만 그런 데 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모르니까 여기 가도 안 된다고 하고 저기 가도 안 된다고 하고 그러면 이거 꼭 기억해뒀다가 한 번씩 꼭 쓰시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맞아요.
이런 건.
네, 맞습니다. 게다가 또 취급하는 데도 늘어났거든요. 기존에는 뭐 햇살론 15는 어디 가고 일반은 어디 가고 다 나뉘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서민금융진흥원과 협약 맺은 은행, 보험사, 상호금융 캐피탈에서 저축은행 어디든지 일괄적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예.
가까운 금융기관 가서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이름이 여전히 햇살론이라는 이름은 있나 봐요.
네, 네, 그렇습니다. 햇살론은 그대로 가져가고요. 일반 보증이냐 특례 보증이냐만 나뉩니다.
그러니까 은행 문 열고 들어가서 여기 햇살론 상담해 주시는 곳입니까?
네, 맞습니다.
물어보고 아닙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하고 나오면 되고 상담 받으세요라고 하면 당당하게 상담 받으시면 되겠다.
네, <laughs> 네, 다른 은행 가시면 됩니다. 그쵸.
정부가 우리가 낸 세금으로 해주는 거니까 뭐 은행이 뭘 해주고 말고.
그럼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출산 문제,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한 금융지원책 이것도 나온다는데 육아휴직을 하는 경우에는 월급이 잘 안 나오잖아요.
그쵸.
일부 나오긴 합니다만 요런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 받으신 분은 원리금 상환을 잠깐 유예할 수 있다.
일부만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우리가 육아휴직을 하면은 급여의 일부만 받다 보니까 내가 아이를 낳고 싶은 생각이 있어도 아, 이거 주담대 원금 이자 부담되는데 라는 걱정하시는 분들 꽤 많으세요. 그러니까 요런 현실적인 부담 덜어주기 위해서 육아휴직자 주담대 원금 상환 유예라는 제도가 도입이 되는 겁니다.
아, 이자는 내시고 원금만.
네, 이자는 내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이자만 내는 거다 보니까 확실히 그래도 부담은 줄어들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매달 원금이랑 이자 합쳐서 200만 원 정도 갚았다면 육아휴직 기간에는 한 50만 원 정도 이자만 내면서 이제 시간 보낼 수 있는 겁니다. 요거는 당장 이번 달 1월 31일부터 시행되는 거고요. 신청일 기준으로 본인이나 배우자가 육아휴직 중이라면 신청하실 수 있고요.
예.
조건 하나 더 있습니다. 대출받은 지 1년 이상 지난 주담대 중에서 집값이 9억 원 이하인 1주택자라면 전국 은행 영업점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요것도 그 육아휴직을 가만히 제도를 들여다보면 좀 그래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이나 신청할 수 있지. 왜냐하면 월급이 다 안 나오니까요.
네, 줄어들다 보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를 좀 무이자라도 좀 빌려주면 좋겠다. 그 기간 동안에는 이자 많이 받지는 말고 이자만 나라에서 좀 내주면.
맞습니다.
그거 답 안 나오면 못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맞아, 어렵죠.
청년 도약 계좌라고 좋은 거 있었는데 청년들은 가입하면 좋은 거.
네.
요게 작년 말에 끝났어요.
네.
요거는 이제 새로운 이름의 새로운 적금이 다시 나온다는데 아직은 안 나온 모양입니다.
네, 아직 안 나왔고요.
예.
이름은 청년 미래적금이고 올해 6월쯤 출시가 됩니다.
예.
매월 최대 50만 원씩 3년간 납입하면 만기 때 최대 2,200만 원이라는 목돈 손에 쥘 수 있도록 설계가 된 거고요. 정부 기여금도 있어요. 내가 낸 돈 외에 정부가 3년간 최대 1,080만 원까지 얹어줍니다. 정부가 돈을 더해주는 매칭 비율은 일반형은 6%, 소득이 낮은 우대형은 12%거든요. 그래서
이자를 이렇게 준다는 거네요. 그냥 정부가 주는 이자.
네, 얹어주는 거죠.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토탈로 봤을 때는 최대 16.9%의 수익률이 나오는 거고요.
야, 이거는 조금 여유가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네요.
네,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기본 조건은 만 19세부터 만 34세까지 기본 개인소득 연 6천만 원 이하, 가구소득 기준 중위소득 200% 이하면은 누구나 가입 가능하고요. 근로자, 자영업자, 프리랜서 모두 대상됩니다.
예.
게다가 우대는 아무래도 조건 좀 더 까다로울 수밖에 없잖아요.
이자 더 많이 얹어주는 거.
맞아요. 중소기업 신규 취업자, 그리고 중소기업 재직자, 소상공인이 대상이 되는 거고요.
예.
요게 작년까지 청년 도약계좌 좋기는 좋았는데 만기가 5년이라서 아, 이거 너무 길다.
예.
나 중도에 하차할란다 하시는 분들 꽤 많았습니다.
예.
그런데 요번에 요 청년 미래적금 같은 경우에는 3년 만기로 기간을 확 줄여가지고 청년들의 부담이 아무래도 비교적 좀 줄어들고 이제 중도 하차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확실히 줄어들 것 같습니다.
예. 그러게. 지금부터 있었던 청년 도약계좌도 유사한 혜택을 꽤 주는 좋은 거였는데, 이건 뭐 무조건 해야지 이제라는 그런 판단이 들 만큼 좋은 거였는데, 요것도 50만 원씩 매달 내는 게 어려운 시기가 있죠.
괜찮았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사람은 살다 보면 이제 그런 분들이 유독 많았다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3년으로 줄였다고.
네.
그러게요. 요즘 뭐 물가는 대체로는 다 오르는데 특히 요즘 고등어 가격이 많이 오른다는 얘기도 있네요. 요건 간단하게 좀 다음 시간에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저희는 친절한 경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청취자 채희진 씨가 일본하고 중국은 국가부채가 많은 나라로 유명하던데 전 세계 외환보유고 순위를 우연히 보니까 또 거기서는 두 나라가 외환보유고가 또 많기로 중국이 1등, 일본이 2등 이렇게 나오더라. 국가부채가 많은 나라인 1등, 2등이 외환보유고 많기로도 전 세계에서 1, 2등을 다투는 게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국가부채가 많아도 외환보유고가 많으면 괜찮은 겁니까? 아니면 그래도 국가부채 많은 게 더 걱정인 건가요? 이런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외환보유고가 아무리 많아도 국가부채 계산할 때는 그거를 감안하지 않고 반영하지 않은 숫자를 발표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그거고 부채는 부채고 이제 이렇게 계산한다는 거죠. 그래서 국가부채가 100조 원이 있는데 그걸로 금괴를 사서 금괴도 100조 원어치가 더 있다. 그렇더라도 국가부채는 100조 원인 나라인 거고요. 국가부채가 100조 원이 있긴 있는데 그거 그 돈 다 나눠주고 탕진하고 해서 금괴고 뭐고 재산이 하나도 없다. 그래도 국가부채는 똑같이 100조 원 이렇게 통계로 잡힙니다. 그래서 일본은 국가부채가 전 세계 1등으로 많은데 외환보유고도 전 세계 2등이거든요. 그럼 일본은 외환보유고가 많으니까 국가부채 걱정을 좀 덜해도 되냐 하면 꼭 그건 아닙니다. 실제로는 일본 국가부채는 9조 달러가 넘는데요. 일본 외환보유고는 세계에서 2등이라 하더라도 뭐 1조 몇천억 달러 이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유사시에는 물론 이 일본이 가진 외환보유고 1조 달러 넘는 걸 모두 팔아서 일본의 국가부채와 갚는 용도로 쓸 수도 있긴 있지만 그렇게 해봐야 국가부채는 여전히 7조 달러가 넘는 그런 수준이라서 중국이든 일본이든 외환보유고 많은 게 국가부채 해결에 아주 큰 도움까지는 안 됩니다. 전 세계에서 국가부채가 많은 나라 순위를 보면 1등이 일본, 2등이 미국 뭐 이런 식으로 국가부채 규모가 많은 순서로 쭉 나열은 되는데 그건 그냥 부채 많은 순서고요. 부채 많은 나라들이 자산이 얼마나 있냐, 그건 사실은 되게 중요한 정보이긴 한데 통계는 그걸 감안하지는 않고 발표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만한 점이 있는데 똑같이 국가부채가 100조 원이라도 그걸로 금괴를 사서 100조 원어치 넘는 금괴를 보유한 나라도 있을 수 있고 이 나라는 맘만 먹으면 그 금괴 팔아서 국가부채 갚을 수 있잖아요. 또 그런 나라도 있고 또 반대로 국가부채가 100조 원이 있는데 그 100조 원을 뭐 전 국민이 해외여행 다니는데 다 써버려서 그냥 부채만 100조 원 이런 나라도 있겠죠. 그런데 국가부채 통계에서는 금괴가 있는 나라나 금괴가 없는 나라나 똑같이 부채 100조 원으로 이제 통계는 내놓고요. 그래서 우리가 국가부채 통계를 볼 때 아이고 저 나라는 참 부채가 많네, 큰일이네, 또는 아, 저 나라는 부채가 참 없네, 아주 건전한 나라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국가부채 자체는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데 과연 저 나라는 어떤 자산을 갖고 있는가, 그걸 같이 사실은 살펴봐야 됩니다. 부채는 부채가 많고 적은 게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그 부채로 뭘 했냐, 이게 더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전 국민이 여행 다니느라고 뭐 100조 원을 탕진한 국가부채 100조 원인 나라하고 금괴 100조 원어치를 보유한 국가부채 100조 원인 나라는 똑같이 국가부채 100조 원이지만 전혀 다른 나라다. 이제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전 국민이 여행 다니면 안 된다는 얘기냐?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전 국민이 해외여행 다녀와서 다들 글로벌 감각이 하늘을 찌르는 나라가 되면 그런 나라는 뭘 만들어도 잘 만들고 뭘 만들어도 글로벌 감각 있게 만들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런 나라는 금괴 100조 원 보유한 나라보다 전 국민이 해외여행 경험이 많은 그런 나라가 더 나은 나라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결론은 부채는 부채 숫자가 중요할 수도 있는데 부채 숫자 그 자체만 놓고 생각하면 아무 의미가 없다시피 하고 그 부채로 만들어낸 성과가 뭐냐, 이제 그게 훨씬 중요하다, 이제 이런 겁니다. 뭐 등록금 대출 받아서 대학 열심히 다닌 걸 부채 많다고 뭐라고 할 수는 없을 거 아니겠어요? 국가 부채도 그런 개념을 꼭 생각해 봐야 되니까 복잡은 하죠. 예, 저희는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